예, 우리 어제 나눈 말씀 우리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clears throat> 외부의 박해로 인해서 할 수 없이 잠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떠나기는 했지만 마음이 떠난 것은 아니었다. 나의 마음은 오히려 너희 보기를 열정으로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얼굴 보기를 간절히 열정적으로 사모하신다는 거예요. 아가서에서도 교회를 향하신 그리스도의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야, 나로 하여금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성도들은 때로는 외부의 박해로 인해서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좌절할 때도 있고 낙심할, 낙심할 때도 있고 슬퍼할 때도 있지만 너희를 위한 대제사장이 살아계시니 너희는 마음을 담대히 하여 내게로 나와 부르짖어 간구하라. 내가 너희의 목소리를 듣고 응답하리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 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고 의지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담대히 기도하고 응답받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이 장 마지막 말씀이잖아요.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매 장마다 재림이에요, 재림. 기독교는 윤리와 종교의 도덕이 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이고요. 기독교는 내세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종교고요. 내세 하나님의 나라는 주 예수의 재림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소망하며 살아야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서게 될 그날 보고할 거리가 있어야 돼요. 하루하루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고 복음을 증거한 성도들이 예수를 믿어서 그들이 주 앞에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며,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이것이 우리의 자랑의 면류관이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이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바울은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소개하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이며 우리 형제인 디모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일꾼, 복음의 일꾼은 하나님의 동역자예요. 그러므로 교회의 일꾼, 복음의 일꾼은 영광스러운 직분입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니요. 이거보다 더 영광스러운 직분이 어디에 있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서 높아지는 것보다도 그리스도의 동역자가 되고 교회의 직분자가 되고 복음의 일꾼이 되는 것을 다 영광스럽게 생각해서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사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말씀을 보세요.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동역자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라고 되어 있지만 정확한 뜻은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일꾼된 디모데를 보내놓으니, 이러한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 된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러한 뜻입니다. 여러분들 복음 안에서라고 하는 것은요, 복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뜻이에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느니 무슨 뜻이라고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야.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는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능력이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생명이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복음, 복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위대한 것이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날마다 생명으로 취하시고 능력으로 취하시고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서 성장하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디모데를 보낸 목적이 있잖아요. 디모데를 보낸 목적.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 형제 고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된 디모데를 내가 너희에게 보내노니 왜 보냈느냐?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파송한 이유는 핍박으로 인해서 흔들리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굳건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데살로니가 교회는 외적으로 복음 때문에 박해를 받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환난과 핍박을 받는 것이 필수 사항이래. 필수. 하나님의 나라는 고난을 통하여, 부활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역사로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예수님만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모든 신자는 고난과 부활의 과정을 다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환난을 받게 되면요, 우리가 복음 때문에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게 되면은 연약한 인간의 마음은 흔들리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될 때 그때 무엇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서 핍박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 흔들리는 믿음을 굳건하게 세우기 위해서 디모데를 파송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게 될 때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잡아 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믿음을 흔드는 사람이 있고요, 흔들리는 믿음을 굳게 세워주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존재는요, 원수 마귀가 우리의 믿음을 흔듭니다. 그런데 때로는 사람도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자가 있어요.
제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어떤 경우에는 부모가 자녀의 믿음을 흔들기도 하고, 때로는 자녀가 부모의 믿음을 흔들기도 하고, 때로는 배우자가 여러분의 믿음의 믿음을 흔들기도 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의 믿음을 흔드는 자가 되지 말고 연약한 신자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의 믿음이 굳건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요, 부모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부모의 믿음이 흔들리고 부모가 영적으로 시험에 들게 되면요, 자녀들도 믿음이 흔들리기가 매우 쉽습니다. 거꾸로 얘기하게 되면 부모의 믿음이 견고하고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 있으면 자녀들의 믿음도요, 함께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믿음으로 인해서 부모님의 신앙도 세워지고, 나의 믿음으로 인해서 배우자의 신앙도 세워지고, 나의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 자녀들의 믿음도 굳건하게 세워지는 은혜를 먼저 사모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세워져서 여러 연약한 신자들의 믿음을 또 굳건하게 세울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육 절 말씀 보겠어요. 삼 장 육 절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흔들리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연약한 믿음을 굳건히 세우기 위해서 바울이 디모데를 파송했습니다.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형편을 잘 살피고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 이후에 다시 바울에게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디모데의 보고를 받고 바울의 마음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었고 바울의 마음이 심히 큰 위로를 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디모데가 무슨 보고를 하였길래 바울의 마음에 큰 기쁨과 감사와 위로가 넘치게 되었을까요? 삼 장 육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신생교회여서 외부의 박해로 말미암아 흔들림은 어떻게 하나 늘 노심초사하고 근심하고 염려했지만 막상 디모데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보니 그 모습은 흔들리는 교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삼 주간 복음을 증거해서 세워진 신생교회였지만 믿음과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믿음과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말씀에도 나와 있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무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일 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에 기초한 순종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에 기초한 순종. 그래서 여러분들, 순종이 믿음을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참된 믿음은 순종을 불러오고 참된 믿음은 순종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그 믿음이 너에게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내가 너무 기쁨과 감사와 위로가 충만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믿음만이 아니라 무엇도 있었다고요? 사랑도 있었는데 사랑에는 반드시 수반되는 것이 있으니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랑이 아가페 사랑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내어주시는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과 피와 물을 아낌없이 다 쏟아부으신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아가페 사랑은 주는 사랑이에요. 주는 사랑. 사랑에는 동반되는 것이 있으니 주기 위하여 수고하는 거예요. 수고. 이와 같이 너희에게 믿음과 사랑의 수고가 있는 것을 볼 때 너희들이 참으로 건강한 교회요 생명력이 충만한 교회인 것을 내가 보고 내 마음이 위로를 받았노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생명샘교회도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 여러분들 잘 생각했다는 것이 좋은 기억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는 외부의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복음의 원수들로부터 바울을 비방하는 악한 소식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만큼 너희도 나를 사랑한다 하니 나의 마음이 심히 위로를 받게 되었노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사랑은 짝사랑이 아니라 서로 사랑이 돼야 돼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게 될 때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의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고 영광이 되는 거죠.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얼굴을 보기를 간절히 열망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은요, 일순위의 사랑이에요. 일순위의 사랑. 이순위, 이순위, 삼순위가 아니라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일순위로 사랑하신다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도 어떤 사랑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까? 일순위의 사랑이 되어야 돼요. 이순위, 삼순위, 끝순위 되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를 일순위로 사랑할 수 있는 이것이 참된 성도의 사랑인 거예요. 이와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이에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칠 절 가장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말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았어요. 그런데 바울의 형편이 어떠한 형편이었습니까? 궁핍이었어요. 이것은 허리띠를 졸라맬 정도로 극도의 가난을 가리키는 거예요. 환난, 외부의 박해로 인한 모든 종류의 고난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울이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있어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랑하는 그 영적인 자녀들이 박해로 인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꿋꿋이 신앙생활하고 있는 걸 볼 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가 있는 것을 볼 때 바울이 위로를 받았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람을 위로하고 용기를 북돋우어 주는 것이 반드시 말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또한 말솜씨가 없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위로하지 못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면의 진실된 신앙으로 환난을 극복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 자체만으로도 많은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 이웃들에게 큰 위로를 주게 되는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위로는 말로 하는 게 아니래요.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신앙에 굳건히 세워져 있는 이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위로를 가져다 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고난이 있습니까? 고난의 시간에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시고 믿음에 굳건히 서서 흔들림이 없게 될 때, 오히려 고난의 시간에 주 예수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송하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이 고난당하는 많은 성도들에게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진짜 신앙이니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아버지 하나님.